갈 데까지 갔다라는 말을 하죠. 좋은 의미도 있고 안 좋은 의미도 있죠. 부산에서 서울 가면 서울에 내 목적지에 갔으면 갈 데까지 간 거죠. 더 갈 필요가 없죠. 마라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테이프를 탁 끊으면 갈 데까지 간 거죠. 더 이상 갈 필요 없죠. 말도 출발하지 못한 말이 있고 출발한 말이 있고 가고 있는 말이 있고 갈데까지 간 말이 있어요. 아이가, 젖먹는 아이가 엄마를 알아보면, 아, 엄마를 알아본다 이런 말 하죠. 아이가 엄마 보고 빵긋빵긋 웃고 다른 데 가면 울고 엄마 품에 가면 안 울고 하는 게 엄마를 알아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야, 이거 엄마를 알아본다 하는 그 한 살짜리가, 한 살짜리가 아는 엄마가 얼마나 아는 엄마입니까? 엄마 아는 출발도 못한 말이죠. 그럼 세 살짜리, 열 살짜리, 스무 살짜리, 며칠 전에 서른일곱 된 딸이 엄마 앞에서 뭐라 하냐면, 아, 내가, 나는 경제적인 여유가 그래도 있는 입장에서도 아이 둘을 키우는데 이렇게 힘드는데 엄마는 그 목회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데도 셋을 키우면서 얼마나 고생했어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걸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까가 생각, 이해가 된다 그래요. 갈데까지 간 말이죠. 그 말 하는데 삼십칠 년 걸렸습니다. 엄마를 아는, 이해하는 그 말 하는데 삼십칠 년이 걸렸어요. 그 스무 살 때 그걸 알았겠습니까? 서른 살 때 그걸 알았겠습니까? 어렴풋이 고생한다는 건 알죠. 자식 키우는데. 그런데 내가 둘을 길러도 일이 힘드는데 셋을 기르는데 얼마나 힘들었어요 하는 게 딸로서 엄마에 대한 갈데까지 간 말이잖아요.
그 갈데까지 간 말을 왜 열 살 때는 못합니까? 아직 가고 있으니까. 스무 살 때도 가고 있으니까. 갈 때까지 가야 갈데까지 간 말을 하는 거예요. 내비게이션이 목적지에 도착하면 딱 중지가 되죠. 왜? 갈 때까지 갔으니까. 더 말 안 하죠. 하나님에 대해서 일반인들은 출발도 못한 말을 하죠. 그게 뭐예요? 신은 없다 이렇게 말하죠. 있으면 뭐 있고 없으면 없고 무관심하죠. 그 출발도 안 한 말이죠. 근데 신앙인들은 하나님 계신다 그러죠. 그 하나님 계신다 그러니까 믿는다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은 하나님하고 나하고 둘이잖아요. 둘이니까 믿는 거지. 그거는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가고 있는 말이에요. 아직까지. 그건 뭐냐 하면 한 스무 살 되는 딸이 엄마가 새벽에 일어나서 밥 해주고 하는 걸 보고 엄마 수고하셨어요, 고마워요 하는 그하고 똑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 대해서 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이다. 그건 뭐예요? 하나님과 나가 둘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갈데까지 간 말이에요. 하나님에 대해서 더 갈 곳이 없는 말이에요. 천국에 대해서도 그렇죠. 일반인들은 천국 그러면 가봐야 알지 뭐. <laughs> 그러죠. 가봤나? 이렇게 묻고 가봐야 알지 뭐 이렇게 말하죠. 그건 출발도 못한 말이에요. 그런데 종교인들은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하나님 믿으면 천국 갑니다. 그 말은 천국에 대해서 가고 있는 말이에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죠. 안 믿으면 못 가죠. 그러니까 천국하고 내하고 또 둘이고 가는 거니까. 여긴 천국이 아니고 믿고 가야 될 곳이니까. 나하고 둘이고 예수 믿어야 되니까 예수하고 내하고도 둘이고 하나님과 내하고도 둘이고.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 나라가 네 안에 있느니라.
천국에 대해서 갈데까지 간 말이에요. 더 갈 곳이 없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출발도 못한 사람이 예수 말을 들으면 말이 됩니까? 출발도 못한 사람이 천국이 어디 있어? 그러면 네 안에 있느니라. 그러면 내 안에는 창자밖에 없는데 내 안에 천국이 있다는 말이 이해가 돼요? 예수 믿고 여기서 천국을 가야 되는 종교인은 어떻습니까? 가야 될 때가 아니고 내 안에 있어야 될 천국이라는 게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다. 그 말을 듣고도 가야 될 천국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 그 말을 듣고도 밖에 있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가고 있는 사람은 갈 때까지 간 말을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뭐예요? 믿는 거죠. 그죠? 그냥 믿자. 서울에 가는 사람은 서울에 도착을 해야 그게 서울입니다. 갈데까지 간 겁니다. 양산은 턱없이 대구도 아니고 대전도 아니고 수원도 아니고 서울역에 내가 가야 된다 그러면 서울역이 거기가 갈데까지 간 거예요. 종교인들이 다 가고 있는 말을 믿는 사람들이죠. 예수님은 갈데까지 간 말을 하신 분이에요. 그러면 출발도 못한 사람, 그 다음에 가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예수 말을 들으면 뭐라고 그래요? 사리를 느낍니다. 사리, 사리. 사리가 뭐예요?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드는 말이에요. 죽이고 싶도록 미운 말이에요. 그 말이. 이해가 됩니까? 저 하나님이 어딘가 거룩히 계시는 하나님을 내 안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니까 죽여버리고 싶다 저거. 그래서 죽여버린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종교를 잘못 믿으면 괴물이 된다. 사람을 죽이는 게 두렵질 않아요. 아이에스나 저런 사람들이 자살 폭탄 테러를 하잖아요. 폭탄을 가슴에 안고 수많은 군중 속에 들어가서 터트려 가지고 그렇게 사람을 죽여도 양심의 가책을 안 느낍니다. 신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종교를 믿지 않으면 다 심판받는다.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다 죽어도 좋은 거 아니에요. 내 종교를 안 믿으면 다 심판받아 죽어. 그, 그렇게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얼마나 비참하나. 나는 믿어서 천당을 가고 우리 남편은 안 믿고 지옥을 가버렸어. 나는 믿고 천당 갔는데 우리 애들 안 믿고 지옥 갔어. 그게 기쁠 일입니까? 가고 있는 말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믿는 거예요. 예수님은 지옥에 가서라도 내가 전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옥까지도 내가 구원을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예수님이에요. 갈데까지 간 말 가운데 위로 갈 때까지 간 말은 예수님 말씀이라면 아래로 갈 때까지 간 말이 공산주의예요. 그게 뭡니까? 무신론입니다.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 인간의 영혼도 존재하지 않는다. 인간의 영혼은 뇌의 분비물이다. 자기 존재를 부정하는 말이에요. 그건 아래로 갈 때까지 간 말이에요. 그래서 칠십 년 만에 망하는 거예요. 망할 수밖에 없어요. 철학적 구조가. 그러면 이 우리가 세상에서 배우는 학문은 뭐냐? 학문도 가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과학은 론이고 설이고 학이에요. 이론, 론, 학설, 학문, 학과 설과 론은 언제나 가고 있는 말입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결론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배운 원리라는 게 뭐예요? 창조 원리, 창조 목적. 이 말은, 이 단어가 정말 그러냐 안 그러냐라는 걸 검증하기 전에 이 단어 자체가 갖는 의미가 뭐냐면 갈 때까지 간 말이다 이 말이에요. 왜 그러냐? 이 건물을 짓는데 틀림없이 설계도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 설계도가 하나겠습니까? 둘이겠습니까? 설계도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설계도가 다른 걸 세 개, 네 개를 놓고 건물을 짓는 게 아니에요. 건물 하나에 설계도는 반드시 하나다. 자동차 벤츠가 있다. 그럼 벤츠 그 모델에 대해서 설계도는 딱 하나예요. 그 모델에 대해서는. 다른 모델은 다른, 다른 설계도는 다른 모델이죠. 창조 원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나는 이런 원리에 의해서 짓겠다라고 하는 천지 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설계도의 모델이에요. 그래서 그건 하나님의 언어예요. 용어 자체가 인간의 언어가 아니에요. 출발이. 그러니까 갈 때까지 간 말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원리예요. 론이 아니에요. 설과 학이 아니에요. 신학, 이론 하는 것은 가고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신학은 학파가 얼마든지 생길 수가 있어요. 파가. 자, 그러면 오늘날 종교인들이 예수님이 갈데까지 간 말을 배웠는데 종교인들은 가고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갈데까지 간 말을 아직도 이해를 못한다. 아직도 내 안에 천국을 생각 안 하고 내 안에 하나님을 생각 안 하고 믿고 간다고 생각, 믿고 간다고 생각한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창조 원리라는 갈데까지 간 말을 배웠어요. 갈데까지 간 말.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출발을 했습니까? 가고 있는 사람들이죠. 어디까지 갔습니까? 양산쯤 갔습니까? 아니면 대구쯤 갔습니까? 서울이 목표, 서울, 서울이 가야 될 곳인데. 아니면 대전까지 갔습니까? 대전까지 가도 모릅니다. 양산 정도 가면 턱없이 모릅니다. 모릅니다. 가면서도 모릅니다. 엄은 짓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한 살에서 우리 딸이 서른일곱에 가서 엄마를 아는 말을 갈데까지 간 말을 했어요. 나는 둘도 일이 힘드는데 엄마는 셋을 키우면서 얼마나 힘들었어요. 삼십칠 년 걸렸습니다. 그 말 하는데. 삼십육 년 동안을 그 말을 몰랐어요.
말을 할 줄 알면서도 그 말을 할 줄 몰랐어요. 갈 때까지 가보고 그 말하는 거예요. 창조 원리라는 갈데까지 간 말을 알려면 창조 원리를 이루어보고 그 말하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 갈데까지 간 말을 알려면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봐야 합니다. 내 안에 천국, 갈데까지 간 말은 믿는 천국으로 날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천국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런데 천국을 이루었습니까? 천국인데 왜 근심이 많습니까? 마음이 천국인데 왜 불평이 많습니까? 왜 의심이 있습니까? 거기는 흠도 티도 없는 곳입니다. 천국이라는 건. 불평도 없고 불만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서러움도 없고 갈데까지 간 말을 믿고 있는 겁니다. 갈 때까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믿고 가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얼마나 엄중한 길이냐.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갈 때까지 간 말을 따라가는 난데 갈 때까지 가봐야 그 말을 할 수 있고 그걸 느낄 수 있는 말이다. 못 느끼니까 믿자. 그냥 믿고 가자. 그건 어쩌면 현실 도피고 어쩌면 포기고 어쩌면 무지입니다. 죽을 때까지 그 모르고 믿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갈 때까지 간 말, 가고 있는 말, 출발도 못한 말, 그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이가 얘 엄마 알아보네? 아직까지 엄마 아는 걸 출발도 안 한 아이입니다. 그걸 생각해야 되겠습니다.